어? <laughs> 갑자기 통화가 끊기더니 짜잔. <laughs> 네, 그래서 제가 민지, 민지데이를 위해서 제 소개 영상도 열심히 찍어보고 리포트도 열심히 썼는데 막상 오늘이 되니까 하루가 너무 빨리 지나가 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리포트도 곧 공개될 예정이니까 기대 많이 해주시고 재밌게 읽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어, 댓글이 진짜 빨리 올라가서 다 읽고 싶은데 날씨가, 그쵸, 오늘 날씨가 되게 더워가지고 다들 연습실에서 땀을 식히느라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. <laughs> 네, 그리고 저희가 이제 곧, 정말 곧 음악방송이 있거든요. 그래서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하고 있으니까요. 음악방송도 기대 많이 해주세요. 어, 저는 Attention Hype Boy, 쿠키, Hurt 다 좋아하지만 음, 아직은 고를 수 없는 것 같아요. 여러분들은 어떤 노래를 제일 좋아하시나요? <laughs> 아, 그리고 아직 민지데이에 공개되지 않은 사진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서 사진들도 천천히 오늘 밤까지 차근차근 공개될 거니까 그것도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Yes, thank you. 되게, 어, 댓글이 많이 많이 올라오고 있어요. <laughs> 네, 오늘 하루도 행복하고 재밌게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마지막으로 혹시 다들 오늘 저녁 메뉴 정하셨나요? 정하지 않으셨다면 음, 음, 보쌈은 어떠신가요? 그리고 디저트로는 수박을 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<laughs> 그럼 저는 이만 가보도록 할게요. 안녕! 다음에 또 만나요. 어떻게 끄는 거지? <laughs> 안녕!